안녕하십니까. 금천구돛대전자담배의 변진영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녹화를 하는데요. 이제부터는 하나하나씩 그냥 그 소소한 소소한 정보를 예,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 전자담배 지금 궁금해서 찾아보시는 분들에게 이제 추천드릴 만한 기기들이나 액상들을 제가 추천을 드릴 예정인데요. 오늘은 어, 제일 초급자분들, 처음 쓰시는 분들이나 그 예전에 인기 있었을 때 잠깐 해보셨던 분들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예, 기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어, 이 기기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제일 저렴하게끔 시작을 해보실 수 있는 그런 기기입니다. 어, 바이퍼 기계인데요. 바이퍼 그냥 스틱 기계입니다. 여러분들 보셨을지 모르겠어요. 이 그 전자담배는 이제 배터리, 그 다음에 카토마이저 이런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이렇게 결합이 되면 이제 기계가 완성이 됩니다. 자, 이게 뚜껑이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쓸 수가 있죠. 이쪽 그 카토마이저라는 액상통에 액상을 담아서 눌러서 흡입을 해서 쓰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 뭐 전자담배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저게 뭐야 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이거는 어, 입문자분들을 위한 영상이니까요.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. 일단은 이제 배터리도 케이씨 인증이 끝난 배터리를 저희 안전성도 확보가 돼 있는 기기고요. 그 다음에 어, 기능성도 이제 막 전자담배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좀 뭐 딸린다고 의견을 하실 수도 있는데, 어, 처음 쓰신 분들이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기계입니다. 그래서 저는 어, 일단 저렴하게 시작을 해보고 싶다 하시면 이 기기를 선택하셔도 전혀 문제될 게 없다, 이렇게 어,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일단은 구성은 제가 지금 이벤트로 해서 이 기기 한 대랑 목걸이, 목걸이는 아마 보셨을 거예요. 지인분들이나 뭐 하시는 분들. 요즘 또 겨울철이기 때문에 목걸이하고 안쪽에 넣고 다니면 분실 우려라든지 이런 게 없습니다. 그리고 뭐 소소한, 예, 받침대 뭐 이런 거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액상 같이 해서 아주 저렴하게 저희가 지금 안내를 하고 있으니까 요거 궁금하시면 항상 문의를 주시고요. 문의는 뭐 그냥 물어만 보셔도 되니까, 그 대신 미성년자분들은 절대 상담을 해드리지 않고요. 자, 이거 보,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이 배터리에 이 카토마이저를 끼워서 지금 액상이 들어있는 방식이고요. 액상 주입 방식이랑 이런 거는 간단합니다. 그래서 오셔서 만약에 상담을 받으실, 전화 상담을 하시든지 오셔서 서-, 상담을 하실 경우에는 어, 뭐 쉽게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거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. 자, 일단은 자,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작동이 되고요.
이런 식으로 연기 양 같은 경우에는 일반 담배보다는 훨씬 많이 나옵니다. 뭐 어떤 기계가 됐든 일반 담배보다는 어, 훨씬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, 그냥 버튼만 누르면, 액상을 넣어둔 상태에서 버튼만 누르면 작동이 되는 방식이라서 아주 간단하게 쓰실 수 있고, 또 전자담배의 장점이 그 냄새가 배이지 않는다는 거, 예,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, 어, 하나하나씩 제가 설명을 해서 블로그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은 요쪽으로 바꾸시기만 하면, 액상형 전자담배로 바꾸시기만 하면은 일단은 어느 정도 쾌적한 거는, 예, 보장이 된다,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요 기기 오늘 바이퍼 전자담배 스틱, 바이퍼 스틱 제가 오늘 설명해 드렸고요. 어, 앞으로 좀 더 복잡한 기계들이 있어요. 막 이렇게 연기 많이 나오고 하는 애들인데 그런 애들도 제가 소개를 드릴 테니까, 예, 앞으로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액상들도 저희가 안전하고 인기 있는 액상들 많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